하루의 문들, 송복련. 오늘 몇 개의 문을 지나 하루를 마감했을까? 일곱 개? 아니, 그보다 더 많은 문을 통과했을지도 모른다. 일어나자마자 화장실 문을 열고 닫았으며 냉장고 문은 또 몇 번이나 여닫은 뒤 식사를 끝냈을까? 옷장 문과 신장 문을 열고 닫은 후 현관문을 빠져나와 엘리베이터에 잠시 들렀다 나온다. 열린 지하철 문으로 들어갔다. 다행히 오늘은 환승하지 않아도 된다. 모였다 흩어지는 사람들은 또 몇 개의 문을 들락거렸을까. 일터에서 볼일을 보면서 무심코 드나들었던 문들을 굳이 헤아려 볼 생각도 않은 채 무심코 지나쳤을 것이다. 절망의 문 앞에 섰던 날들. 닫힌 문 앞에 서면 왜 그리 서운한지. 꿈꾸던 공간을 차단한 채 굳게 다문 문은 벽처럼 막막해서 맥이 풀린다. 그 안이 궁금해서 서성거리며 문틈으로 엿보던 날들. 그곳에 머문 사람들이 마냥 부러워 자신을 볶아댔다. 자물통으로 채운 문처럼 쉽게 열리지 않는 문은 누구나 들어가고 싶어하는 문이었다. 공부하는 일이 열쇠를 얻는 일인가 싶다. 누구나 꿈꾸던 곳이 내겐 오르지 못할 나무였다. 명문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의 흰 줄무늬 교복만 봐도 주눅이 들었던 지난날. 마음은 자물통처럼 무겁고 캄캄했다. 들어가는 사람이 있으면 못 들어가는 사람이 있는 건 당연한데 왜 못난이처럼 굴었을까? 열등감으로 부대낀 시간들은 치켜드는 교만에게 자주 찬물을 끼얹었다. 더러 이루거나 놓쳐버리면서 분수를 알게 되고 체념도 배웠다. 그 안에 들어가면 또 다른 문을 문들이 밀어내며 나누게 할 텐데 그때는 들어가지 못한 것만 생각했다. 열두 개의 닫힌 문 앞에서 열려라 참깨를 외치며 지금도 들어가려고 애쓰는 이들에게 위로가 되어주고 싶다. 그 문만이 문이 아니라는 걸. 끝내 열어보지 못한 문들을 지나 별 탈 없이 잘 살아왔으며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는 문도 많다는 걸 알았다. 문을 닫아 걸었던 때가 있었다. 그 집은 그의 하숙과 멀리 떨어진 곳이었다. 처음 그 집에 들렀을 때 쉽게 열리지 않는 솟을 때문이 떡 버티고 있었다. 제법 너른 마당을 지나 안채가 있고 내가 거처할 방은 건넌방이다.
그를 피해왔으니 가능하면 마주쉽지, 마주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빗장을 지른 대문이 우선 안심이 되었다. 한때 행세깨나 하던 집으로 식구들은 모두 객지로 나가 있어서 세를 놓고 있었다. 살림을 차린 케이는 시어머니와 함께 아이를 돌보며 안방에 살았다. 그가 찾아오기라도 오기라도 한다면 말하기 좋아하는 케이의 입산속은 어떻게 하지? 이별 통고를 한 후에 마음의 갈피를 잡지 못해 뒤척이던 밤이었다. 몇 주는 아무 일 없이 지나갔다. 불을 끄고 누웠는데 문득 뒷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났다. 못 들은 척 하다가 한참 뒤 내다보니 역시 그가 찾아왔다. 공백 기간은 내가 그를 얼마나 기다리고 있었는지 확인시켰다. 쌀쌀 맞을 줄 알았던 나의 표정이 뜻밖이라 그가 오히려 놀랐다. 열리지 않도록 단단히 걸어둔 빗장을 스스로 열고 말았다. 열려있는 우리 집 문처럼 공간으로 진입을 막는 벽에는 무수한 문들이 있었다. 나를 밀어내어 분리시키거나 받아들여 감싸 안기도 하는 벽은 선택된 이들에게만 문을 열어주며 거부의 몸짓을 보낸다. 그동안 원하던 공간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밀려나 절망감으로 바라본 날들이, 날이 많았다. 그렇다고 벽은 늘 가두기만, 가두지만은 않았다. 자신의 일부를 터서 문을 달았으며 벽은 문이 있어 문은 벽이 있어 서로 의지가 되었다. 열린 문을 보면 허술하여 속없이 다 내보이는 기분이 들기도 하고 싸움 끝에 돌아선 사이 마음을 닫아 걸면 답답하다. 요즘 닫힌 문 앞에서 자주, 자꾸만 서성거리게 된다. 내 식구인가 여겼던 사람에게 실망했을 때 그런 기분이 들었다. 문득 모든 것이 낯설어 보인다. 내가 꿈꾼 시간은 꽃살문처럼 아름다운 문이었을까? 어디서부터 시작된 것일까? 내 안의 욕심이 벽을 쌓은 것일까? 나는 늘 상식선에서 이야기하려고 했는데 관계는 상식의 너머에 있나 보다. 어쩌면 우리 집에 도둑이 다녀간 후 미덥지 못해 문들을 채우듯이 살았던 것일까? 내가 닫힌 문이 있는 줄 몰랐다. 허리에서 달랑거리던 뒤주와 곡간이며 반라지들을 열어줄 쇳대들, 물려줄 쇳대들이 갈 곳을 잃고 녹슬고 있다.
새로운 가족관계는 흘려보낸 숱한 시간 속에 기대와 좌절로 부침한다. 바깥에서 잠근 문은 스스로 나오지 못한다. 쇠와 물이 닿으면 녹이 슬듯이 보여주지 않으면 짐작도 안 되는 마음들. 쓸쓸한 방문에 자물통이 무겁다. 돼지꼬리 자물쇠처럼 쉽게 열리는 문을 가지고 싶다. 지루한 기다림은 언제 끝날 것이며 붕어 한 마리가 물고 있는 문에 자물통이 열리는 날이 오기나 하려나.